3월 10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LX홀딩스 1개입니다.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흥국증권은 오늘 LX홀딩스에 대해서 투자 의견 buy와 목표 주가 12,000원으로 coverage를 개시. 주력 기업인 LX인터내셔널의 실적 부진이 다소 부정적이지만 LX세미콘, LX하우스, LXMMA 등 나머지 자회사의 실적 개선으로 견조한 실적이 가능할 것. 상장 및 비상장 투자유가증권의 탄탄한 가치가 안전마진 역할을 함과 동시에 1,800억 원의 EBITDA 창출 능력 등으로 꾸준한 주가 재평가가 가능할 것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. LX홀딩스의 이 시간 주가는 8,530원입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LX홀딩스 주식을 43만 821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108만 5,641주 순매수했습니다.